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퀘스트빈입니다. 제 뒤에 보시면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그라인더들이 많이 있는데요. 금액대를 다 합치면요, 대략적으로 한 삼천만 원 조금 넘게 그라인더에 투자를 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저는 카페를 운영하지 않습니다. 로스팅 공장 하나만 운영하고 있죠. 어, 카페를 운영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까지 그라인더가 많은지, 왜 이렇게까지 그라인더에 진심인지 이번 영상을 통해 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그 전에 앞서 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라인더들 언박싱, 네, 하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우선 첫 번째 그라인더는 콤팍사의 볼트라고 하는 그라인더입니다. 팔십삼 밀리미터 flat burr를 사용하고 있고요. 현존하는 그라인더 중 가장 빠른 속도로 패킹을 할 수 있다고 제가 이번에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죠. 어, 볼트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한 삼백오십만 원에서 삼백팔십만 원 정도 하는데, 아쉽게도 이제 제 그라인더는 아니고 협찬 받아가지고 제가 잠시 빌려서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가지고 국민 그라인더라고 불리는 녀석들인데요. 피오렌자토 에프 육사이 그리고 안핌의 스코디 투입니다. 어, 진짜 우리나라 카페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은요, 이 두 그라인더 중에 하나를 사용하고 있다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고 있는 그라인더인데요. 어, 이 두 그라인더의 인기가 높은 거는 단연 가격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피오렌자토 에프 육사이 신형 같은 경우에는요, 거의 구십만 원 정도 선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안핌의 스코디 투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그라인더를 구매할 때 이 두 그라인더 중에 무엇을 구매하는 게 자신에게 유리한지 고민을 엄청 많이 하시는데요. 어, 실제 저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 거래처에서 피오렌자토 에프 육사이와 안핌 스코디 투를요, 정말 셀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사용해 봤습니다. 그렇게 사용하고 계속 사용을 하다 보니까요, 아, 이 두 그라인더의 공통점과 차별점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어때요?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제가 빨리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고요. 자, 다음 그라인더는 팔십 밀리미터 flat burr를 사용하고 있는 안핌의 알바라고 하는 그라인더고요. 그 다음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 밀리미터 flat burr를 사용하고 있는 안핌의 루나라고 하는 그라인더입니다. 어, 이렇게만 보면요, 안핌 그라인더가 벌써 세 대가 있습니다. 어, 알바 같은 경우에는 팔십 밀리미터 flat burr를 사용하고 루나 같은 경우에는 육십오 밀리미터 flat burr를 사용하다 보니까요, 당연히 알바의 분쇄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동일한 회사에서 만든 그라인더임에도 불구하고 작은 버를 사용하는 것과 큰 버를 사용하는 것은요, 분쇄 시간 말고도 커피 맛에서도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치거든요.
이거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그라인더를 구매하셔야 되는데 제가 요것도 나중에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안핌이 먼저 시작하기는 했는데요. 요즘 그라인더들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 뭉쳐서 나오는 현상보다는 굉장히 예쁘게 풀어져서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라인더들이 대체적으로 많습니다. 어, 그런데 이 그라인더의 뭉침이라고 하는 게 마냥 깔끔하게만 갈린다고 해가지고 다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 그에 따른 맛의 단점들도 분명히 따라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맛의 단점을 또 보완할 수 있는 추출 방법들을 잘 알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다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다음 그라인더는 제가 영상에서 많이 사용했죠. 말코닉사의 케이 삼십 트윈이라고 하는 그라인더인데요. 자, 이 케이 삼십 트윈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약간 묵직한 질감을 표현해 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그라인더여 가지고 제가 거의 한 십 년째 계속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바리스타에게 있어 가지고 사용하기에 불편한 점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제가 일반 소비자들에게는 잘 추천하지 않는 그라인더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음 미토스 마이 지칠오, 말코닉 이육오 에스 지비더블유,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메조의 신작 그라인더 코니 에스지라고 하는 그라인더까지 있는데요. 어, 요즘은 이렇게 편의성을 위해 가지고 무게 기반 그라인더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들 당연히 무게 기반 그라인더들 같은 경우에는요, 일반 그라인더에 비해 가지고 가격대가 더 높습니다. 어, 그런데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미토스의 마이 지칠오 같은 경우에는요, 무게 기반 그라인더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이 그라인더를 다시 산다고 하면요, 저는 무게 기반 그라인더가 아닌 그냥 일반 모델을 구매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모든 그라인더들은요, 전부 다 플랫 버예요. 그런데 이제 저희 공장에서 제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conical bur가 이 코니 에스지인데요. 어, 제가 왜 conical bur는 잘 구매하지 않고 이렇게 플랫 버만 구매를 하는지, 그리고 심지어 이 코니 S 같은 경우에도 conical bur이지만은 플랫 버의 맛이 나가지고 이 그라인더를 구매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는 그라인더를 추천할 때 항상 플랫 버들만 추천하는데, 제가 왜 conical bur를 추천하지 않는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조만간 다룰 예정이고요. 어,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하이엔드 그라인더 입문하실 때 굉장히 많이 추천하는 그라인더인데 메조사의 브이피라고 하는 그라인더입니다. 이게 V도 있고 브이피도 있는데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 이제 빨간 딱지가 두르면은 브이피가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V 살지 브이피 살지에 대해서도 제가 나중에 또 알려드릴 거예요. 어, 자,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그라인더들 소개하는 것만 해도요, 벌써 영상 한 편이 나왔는데요. 제가 이렇게까지 많은 그라인더를 구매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인데요. 바로 저의 성격 때문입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그라인더는요, 제가 구매하기 전에 이미 필드에서 다 사용을 해봤던 그라인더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과연 내가 그때 마셨던 맛이 정말 맞는 맛인지, 이렇게 잠깐 사용해보고 느낀 좋고 나쁨을 기준으로 이거를 다른 사람에게 추천해 줬는데, 만약에 그 지식이 잘못된 거면요, 저 역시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어, 그래서요, 전부 다 네, 구매하는 겁니다. 제가 장시간 사용해보고 느낀 점은 그래도 정답에 가까울 확률이 더 크기 때문이죠. 최근에도요, 한 거래처에 가가지고 에스프레소 머신 세팅을 잡아줬는데요. 그 매장에 그라인더가 세 대, 그리고 원두의 종류도 세 종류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도 제가 어떤 그라인더에 어떤 원두가 들어갔을 때 가장 맛이 좋을지 이 조합을 계속 테스트 해보니까요, 거의 한 네다섯 시간 정도가 걸렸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그때의 지식 플러스 또 저희 공장에 그라인더들이 되게 많으니까 어 이제 원두에 알맞는 그라인더를 추천한다든지 또 그 사람이 놓인 환경에 알맞는 그라인더를 추천하는 것을 굉장히 이제 잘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리뷰가 끝난 그라인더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판매되고 새로운 그라인더가 오고 또 리뷰하고, 뭐 그라인더 추천은 그래도 퀘스트빈이 제일 잘한다 라는 얘기 들을 때까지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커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개빡!